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올해 수출을 일본을 제치나 점점점 올 상반기 격차가 일본과 역대 최저로 좁혀졌다는 그 반가운 소식입니다. 내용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한국이 반도체와 자동차 수출 호조로 역대 최대 수출액을 바라보는 가운데 올 상반기 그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의 그 수출, 한국과 일본 간의 수출의 격차가 역대 지금까지 제일 작은 최소로 좁혀진 것으로 또 나타났다. 이십팔 일 글로벌 경제 데이터 업체 씨이아이씨에 따르면은 올해 상반기 한국의 수출액은 지난해 대비 구 퍼센트 증가했다. 일본의 수출액은 삼 점 육 퍼센트 감소한 예, 금액을 기록했다. 이에 따라서 한일 간 상반기 수출액 격차가 삼십오억 달러로 역대 가장 작은 수준으로 집계가 되었다. 이 같은 추세가 뭐 계속이 된다면 올해 한국의 수출액이 사상 처음으로 일본을 앞설 가능성이 예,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. 연간 한일 수출액 격차는 이천팔 년 삼천오백구십구억 달러로 정점을 찍었고 이천십 년대까지만 해도 천억 달러대 박스권에서 움직였지만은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서는 육백삼십이억 달러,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팔백오십억 달러 등으로 점점 좁혀져 왔다. 한일 수출액 격차의 축소는 수출 그 상승세인 우리 한국과는 달리 일본은 수출 정체 추세이기 때문이다. 일본의 수출은 이천십일 년 팔천이백삼십육억 달러로 정점을 찍은 뒤에 주력인 자동차, 뭐 중간재 등의 산업이 또 고전하면서 점점 하향하고 있다. 반면에 한국은 인공지능, 또 붐을 탄 반도체의 그 산업과 전기자동차 판매 확대 등으로 최근 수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다. 한국의 수출은 이천이십이 년 육천팔백삼십육억 달러로 역대 최고를 기록한 후 지난해에는 육천삼백이십이억 달러로 이게 줄었지만 올해 반도체 또 자동차 수출 증대로 사상 최대인 칠천억 달러의 달성을 이렇게 그 바라보고 있다. 특히 우리 한국의 수출 증가세는 세계 주요국들 사이에서도 독보적으로 높다.
씨이아이씨 그 통계에 따르게 되면은 일월에서 오월 세계 십 대 수출국 중 에, 전년 동기 대비해서 수출 증가율이 가장 높은 국가는 한국으로 구 점 구 퍼센트에 달한다. 그 뒤를 멕시코가 사 점 사 퍼센트, 그리고 그 뒤를 또 미국이 일 점 사 퍼센트, 중국 영 점 일 퍼센트 등으로 이어졌고, 일본은 오히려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, 그리고 독일, 프랑스 등은 수출이 점점 예, 줄어들었다. 일월에서 오월 누계 수출액은 한국의 세계 칠 위로 작년에 칠 위를 했던 그 프랑스를 역전했는데, 연말까지 수출 증가세가 이어지게 된다면은 또 일본을 제치고 중국, 미국, 독일, 네덜란드에 이어서 세계 오 위 수출국 진입도 가능하다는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. 네, 이렇게 뭐 확실하고 아, 기분 좋은 그 소식을 전해준 기자는 김승현 기자의 그 내용입니다. 우리나라가 수출액이 일본을 앞질른다는 것은 정말 뭐 우리가 젊었을 때는 꿈에도 꾸지 못했던 그런 일이 이제는 현실로 나타나는가 봅니다. 우리나라의 기술력이 이제는 뭐 일본을 넘어 중국과 미국을 넘어서 전 세계 일 위로 에, 도약하는 날도 이대로 노력하면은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단 한 가지 걸림돌이 있다면 정치입니다. 이 정치권들의 그 국회의원들이 좀 잘해야 됩니다. 근데 너무나 아주 그 형편없습니다. 그래서 국회의원을 가지고 국회의원이라고도 많이들 하고 있죠. 국회의원들 정신 차리세요.